아, 이제 데스로드 자전거 투어 여기 최고 높은 지점까지 이제 올라왔거든요. 올라와가지고 이제 자전거 내리고 뭐 안전장구 뭐 이런 거 입고 이제 루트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해발 한 사천육백 미터 정도 되네요. 어, 생각보다 여기 관광객들이 누가 올까 했는데 여기 볼리비아 사람들도 있지만 브라질, 뭐 프랑스, 뭐 미국 커플 뭐 이렇게 해갖고 어, 생각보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꽤 있네요. 오늘 좀 날씨, 이게 좀 날씨 운을 많이 타니까 이게 날씨 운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날씨 최악의 날씨는 아닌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고산, 이게 좀 높은 데 올라오니까 좀 안개가 좀 많이 껴있고. <laughs> 야, 아, 이게 자유가 없네. 항상 안전 때문에 좀 그룹별로 이렇게 같이 가야 되니까 좀 독자적으로 속도 내거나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없네요. 그게 좀 아쉽긴 하네. 좀 혼자서 자유롭게 달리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좀- 근데 뭐 안전이 중요하니까 여기가 뭐 자전거 어, 여행객들만 이용하는 도로도 아니고 그냥 일반 도로이니까 여기 또 안전 지키면서 달려야 되니까 뭐 지킬 건 지켜줘야죠. 항상 앞 자전거하고 안전거리를 좀 지키면서 그렇게 가라고 했으니까. 아, 저쪽으로도 가는 게 있나? 어, 첫 번째 구간은 내리막길만 간다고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뭐 어려울 거 없다고 그러는데, 와, 진짜 멋있긴 하네요. 어차피 루바나바야케 거기 이제 가려면 이제 바이크 타고 이제 이 길을 다시 가긴 해야 되는데 미리 길을 알아간다는 생각으로. 아, 이거 일부러 스페셜라이즈드 바이크 고를 때 조금 메이커 좀 좋은 바이크 한번 타보고 싶어갖고 어, 백 원 만 오천 원 더 주고 이거 바이크 이거 골랐는데, 아이고 확실히 이 관광객들 상대로 했던 자전거니까 많이 이렇게 긁히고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. 그래도 이 서스펜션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진짜 이 비포장 도로 달릴 때 이거 서스펜션은 하고 그러면은 아, 괜찮을 것 같아요. 와, 다행히 오늘 날씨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서 좀 다행이고. 오, 야, 씨, 이거는 안개 때문에 야, 이거 안 보이네.
너머에 뭐가 있지? 아, 궁금한. 야, 이것도 장관이네요. 잠깐 쉰 다음에 다시 진짜 이제 그 아스팔트 도로 그 끝나고 진짜 여기서부터 이제 죽음의 길이 뭐 데스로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문제는 <laughs> 문제는 비가 계속 쏟아지네. 제가 십이 년, 십삼 년 전에 남미 처음 와가지고 여기 볼리비아 이제 들어오고 어, 가장 많이 들었던 이런 투어가 데스로드 여기였는데 드디어 거의 뭐 십삼 년 만에 볼리비아의 데스로드를 드디어 이제 투어를 한번 해보네요. 아, 근데 좀 날씨가 제일, 아, 그거긴 한데, 아, 이게 안개 끼고 이게 계속 비가 추적추적 내리거든요. 그래서 조금 날씨가 조금 에바긴 한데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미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고 그러고 가야죠. 어차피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룹으로 같이 일어서 같이 이렇게 하는 거니까. 아직 우기철이 아니어가지고 십일월 초니까, 아, 그래도 뭐 십이월, 일월, 이월 뭐 그때가 이제 한창 우기 그거니까, 그래 십일월 초니까 뭐 별로 뭐 비 오거나 이런 거 뭐, 뭐 별로 걱정 없겠지 했는데, 아, 이게 아, 뭐 비가 심하게 오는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조금 아, 귀찮을 정도로 좀 이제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자전거 타고 이러니까 이게 바퀴 이제 물 튀니까 이, 이 신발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이 뒤에 등에 시-, 물이 다 배겨가지고 다른 길로 이제 아스팔트 길이 이제 뚫리기 전까지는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라고 차들 왔다 갔다 하고 그런 도로로 알고 있는데, 아, 이거 좀 이따 물어봐야 되겠네. 가이드한테. 그거 물어본다는 거 깜빡했네. 이제는 사실상 여기 이제 자동차들이 거의 많이 안 다닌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언제부터, 어, 그렇게 안 쓰여지기 시작했는지, 언제까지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로서 이제 사용이 됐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. 어, 다른 그룹들도 출발했네. 이 죽음의 death road를 달리는 지금 이 순간이 이 파트가 가장 이 투어의 핵심 같은데, 오, 길이 진짜 와, 근데 이런 길로 진짜 차들이 막 다니고 했었다는 게, 이런 도로를 이렇게 달릴 생각을 했지? 진짜 위험하고 그런데 다 자갈 돌길이어가지고 이거 아주 그냥 진동 엄청 심하구만요 이거. 아, 여기 그 시야만 탁 트였으면은 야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, 아 이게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안개가 계속 껴있고 이러니까 와이아나 포토시 거기 절벽길을 걷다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아 이게 죽음의 길이라고 하는 이 도로도 상당히 아니, 달리기 괜찮아, <laughs> 괜찮게 느껴지는데요 이거. 아, 진짜 거기가 데스로드고 여기는 그냥 그냥 일반 도로 같이 느껴져가지고. 근데 여기가 여기서 그렇게 뭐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고 그러니까 뭐 차 사고 나갖고 뭐 굴러 떨어지고, 근데 그럴 만한 한 것 같거든요. 차 두 대 정도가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지나가기는 뭐 빠듯한 데도 많은 것 같고. 후, 에이씨, 이미 거의 신발이 거의 젖었습니다 지금. 아 이런, 어 장갑도 너무 축축해져가지고. 예. 우후. 와, 이제 계속해서 내려오니까 안개도 걷히고 이제 비도 이제 안 내리거든요. 와, 이제 시야가 탁 트이니까 진짜 멋있네. 어. 야, 이거 뭐 어떻게 돼 있었던 거야?
Este es el problema, que está,
어, 예, 예.
está mojado.
아, 길이 이쪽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다는데, 와, 저 위에서부터 다 무너져 내렸네. 야, 저 가운데 완전 뚫렸네. 이쪽으로 다. 야.